안녕하세요. 변승재 전문가입니다. 자, 오늘 영상에서는 우리 리플코인에 대한 네, 챗 지피티에게 이제 이천이십삼 년도에 가격 전망을 물어봤을 때 뭐라고 답변하는지에 대한 네, 이슈를 한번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고요. 자, 그리고 현재 시점 우리 보유자분들이 추가 상승에 베팅을 해야 되는지 그리고 하락에 베팅을 해야 되는지 제 개인적인 분석 의견까지 좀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 시청하기 전에 이제 소통방 참여 희망하시는 분들은 하단 번호로 숫자 오 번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저희 추천 종목들, 코인들 같이 공유해드리고 있는 제가 소통방 초대 링크 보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뭐 오 퍼센트, 십 퍼센트 그리고 수십 프로, 수백 프로의 큰 상승들 같이 카톡방에서 만들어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돌아와서 최근에 이제 이슈 중에 하나가 이제 로빈후드에서 유월 이십팔일부로 에이다, 폴리곤, 솔라나를 상장 폐지시키겠다라고 이제 공지를 했습니다. 그리고 에스이씨가 바이낸스, 코인베이스 제소하고 요 list up 돼 있는 암호화폐를 증권으로 이제 지목을 하게 되면서 이런 사태가 좀 발생이 됐다라고 해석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은데요. 그래서 이런 로빈후드발 그리고 에스이씨발 악재로 인해서 주요 암호화폐의 낙폭이 커지고 있다. 그리고 홍콩에서는 홍콩 국회의원이 코인베이스에게 나스닥에 있지 말고 홍콩으로 와라, 그런 좀 발언들을 하고 있는 상황이 되겠습니다. 자, 그런 가운데 자, 리플코인은 무너지긴 했지만 그 시세를 빠르게 지금 회복을 했습니다. 그래서 밑으로는 요 자리 육백삼십 원 가격을 지켜주면서 기술적 반등이 나왔기 때문에 자, 지금은 우하향 추세 구간이긴 하지만은 네, 위로 육백구십 원에서 칠백이십 원까지 추가 상승 시 여러분들이 빠르게 좀 매도 대응하시고 나중에 한 번 더 무너졌다가 네, 육백 원 그리고 육백삼십 원 부근까지 눌러주면 자, 요 자리죠. 자, 요 매물대까지 한 번 더 눌렀다 반등 나오면은 여기서 여러분들이 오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 정도 단타 수익 실현 기회 노려보시면 좋을 것 같다. 이렇게 좀 이야기를 드리도록 할 텐데요. 자, 챗지피티가 뭐라고 이제 이야기를 했는지 같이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리플 이천이십삼. 네, 여기 좀 지우, 지워놓고 얘기를 할게요. 자, 챗지피티에게 요청했다. 그러면서 챗지피티는 규제 압력 속에서 예, 시장 불확실성에도 불구하고 리플에 대해서 예외적으로 낙관적으로 전망을 했다라고 하는데요. 자, 관련해서 쭉 내, 내려가 보도록 하면은 자, 투자자들은 리플의 승소 가능성에 대해서 굉장히 이제 낙관적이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자, 근본적인 분석을 요청을 했는데 예, 짧은 버전으로 이렇게 답변이 나왔고요. 그리고 예, 짧은 버전으로 이렇게 나왔고 또 네, 우리 리플 소송이 투자자들에게 미칠 수 있는 잠재적 영향에 대해서 물어보니까 답변이 뭐라고 나왔냐면요. 자, 리플이 소송에서 이기면 거래소는 최근 자산 재상장을 암시했다. 그래서 코인베이스가 플랫폼에서 리플을 삭제했는데 승소에서 이긴다면 다시 재상장 될 것이다 라고 예측을 했다라고 하고요. 그리고 네, 예측하기 어렵지만 네, 이런 부분들 전반적으로 에스이씨 소송 결과는 불확실하며 단기 장기적으로 네, 리플 가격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예측하기는 어렵다. 그런데 자, 과거 데이터를 이제 제공을 했다라고 해요. 이천십칠 년도부터 이천이십일 년도까지 리플 가격 조치에 대해서 연도별 분석을 이제 제공을 했고, 그리고 이런 부분들을 통해 토대로 이제 이천이십삼에서 이천이십사 년도 리플 가격을 예측하는 네, 그런 네, 시간이 있었는데, 자, 챗지피티는 십 달러 정도의 추정치를 제출했다라고 합니다. 십 달러면은 대략 천사백 원의 환율을 곱했을 때 만 사천 원 정도 가격이 되고요. 그리고 프롬프트를 수정하고, 자, 이천이십일 년도 과거 데이터를 기반으로 예측을 요청하니까 대략 오 달러 정도 겸손한 예측 결과를 받았다라고 합니다. 그러면서 대략 칠천 원 정도의 가격을 이제 예측했다라는 이슈인데요. 자, 리플은 역사적 수준을 다시 테스트했지만 점점점 이야기를 하면서 네, 쭉 내려가 보도록 하면은 결론, 네, 여기 있네요. 자, 챗지피티는 리플에 낙관적이다. 이제 인공지능 모델은 이천이십삼 년도 말까지 일 점 오 달러 혹은 만 달러에 도달할 수 있다라고 예측한다라고 하는데요. 자, 일 점 오 달러라고 했을 때는 대략 천사백 원 더하기 칠백오십 원을 했을 때는 대략 이천백오십 원 정도가 네, 챗지피티가 전망하는 연말 목표가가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쭉 내려가 보도록 하면은 네, 뭐 이, 이거에 대한 결론밖에 나와 있진 않네요. 어쨌든 챗지피티는 연말까지 어, 일 달러에서 만 달러인데 너무 범위가 크니까요. 네, 이천백오십 원을 최소치로 전망을 하고 있다. 이렇게 이슈 기사 내용 나온 걸 한번 검토를 해봤고요. 자, 그 관점에서 우리 리플코인의 차트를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리플코인은 저는 개인적으로 네, 이천백오십 원까지 가기는 좀 쉽지 않아 보입니다. 여기까지 가기는 쉽지 않아 보여요. 그래서 과거력을 봤을 때 이천 원 그리고 사천 원까지 갔었던 적은 딱 두 번 있는데요. 자, 이때가 비트코인 반감기, 이때가 비트코인 반감기입니다. 그리고 다음번 비트코인 반감기는 네, 연, 올해 연말이 아니라 십 개월 뒤 내년 사월 말경에 이제 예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개인적으로는 내년 여름 정도는 돼야 이천 원 수준까지 상승을 기대해 볼 수 있을 것 같고, 자, 지금은 우리 일봉상으로 계속해서 과거의 주요 지지선을 깨고 여기서 저항받고 빠지고 여기서 저항받고 빠지고 여기서도 지금 저항받는 모습이기 때문에요. 저는 개인적으로 자 오백사십 원, 육백 원, 육백삼십 원 어디서 반등 나오는지를 여러분들이 확인하고 자, 조정 줄 때 반등 타점에서 여러분들 수익을 만들으셔야 된다라고 좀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지금은 육백구십 원에서 칠백삼십 원 가격 추가 기술적 반등 나오면은 추세 상단 더 떨어질 가능성이 높으니까 매도 대응하시고 빠졌다 반등할 때 다시 공략해서 여러분들 단타 수익 만들어가는 전략을 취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어쨌든 최근에 이런 박스권 등락이 좀 지속되고 있는 상황이니까 저점이 높아져 나가고 있고 고점이 낮아져 가고 있다라고 한다면은 대략 이런 파동의 끝에 네, 여러분들에게 돌파냐 이탈이냐 이 방향성을 확인하시는 분들에게 앞으로 리플코인의 돌파 자리에서 추가 상승 크게 열려있는 네, 종목 중에, 종목 중에 하나니까요. 코인 중에 하나니까요. 자, 많은 분들 이제 리플코인 당분간에는 네, 밑으로 육백 원에서 육백삼십 원, 오백사십 원 지지 여부 체크하시고 위로는 육백구십에서 칠백이십 원 돌파 여부, 그리고 천오십 원 네, 이 차 목표가 설정해서 여러분들 대응 전략 세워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이렇게 우리 최근 코인 시장에 대한 이슈들 그리고 챗지피티에게 리플의 올해 가격 전망을 물어봤을 때 자, 이천백오십 원으로 제시를 하는데 자, 여기까지는 개인적으로는 너무 예, 가능성이 낮고 이 가격은 내년 이십사 년 상반기로 저는 이제 예측을 하도록 하겠고, 자, 하반기, 저 올해 하반기 이제 가격 전망은 여기를 돌파했을 때 추가 목표가 요 정도 가격선을 일단은 이 차 목표가로 설정해 드리면서 오늘 영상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고요. 자, 리플코인이 또 조정받고 반등한다. 그럼 제가 요 타점들 계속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매수매도 타점 공유해 드릴 거니까 함께 전략 세우고 싶으신 분들도 업데이트하고 싶으신, 아, 업데이트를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도 하단 번호로 숫자 오 번 문자 남기셔서 소통방 참여하시기 바라겠고요. 자, 소통방에서는 오늘도 네, 오 퍼센트, 십 퍼센트, 십 퍼센트, 이십구 퍼센트 단타 수익 이제 잘 만들어가고 있으니까요. 혼자서 매매 대응하기 어려우신 분들 하루에 오 퍼센트씩, 십 퍼센트씩 하루에 오십만 원, 백만 원씩 좀 꾸준한 수익 같이 함께 만들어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